네, 원장님, 감사해요.
아, 어머니 안녕하세요. 아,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아, 고맙습니다.
아유,
아유, 원장님 덕분에 잘 챙겨주셔가지고 또 좋은 소식으로 이렇게 또 연락드리게 돼서 저도 좋네요.
아, 아침부터 너무 좋은 소식입니다. 기분 너무 좋네요.
아, 네, 다 원장님 덕분입니다. <laughs> 그냥 포기하고 있었었는데 연락이 또 너무 늦게 와가지고 여태까지 없길래 <laughs> 아유, 안 된다 보다 생각하고 있었었거든요.
네, 그쵸.
근데 아까 좀 전에 이제 카톡 보낼 때 그때 이메일로 받았나 봐요. 그래서 전화 왔더라고요.
네. 아유, 진짜 잘했어요. 학교 프로그램 엄청 좋은, 진짜 얼마나 좋아요.
네. 아유, 나의 덕분에 감사드리죠. 다 <laughs> 감사해요.
그 또 에세이는 우리 쓰면서, 아, 마음이 좀 많이 갔어요.
네네네네.
손도 많이 대고, 이게 너무, 너무 진심이 느껴져서.
아, 너무 감사드려요.
아, 어머님도 너무 신경 많이 써주시고 잘 도와주셔서.
고맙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최신 뉴스, 어, 이 한국, 미국의 한국 신문들, 미국 입시에 관련된 재밌는 뉴스들이 있어서도 모았는데, 이런 것들을 좀 보다 보면은 그래도 트렌드 파악에는 여러분 뭐 도움이 되고, 학생 여러분들은 가끔 이런 비디오 한 달에 한 번씩 봐주면은, 아, 요즘에는 미국 입시가 이런 트렌드로 가는구나 라는 것도 이해하면서 하면은 공부할 때 좀 도움도 되고, 기분 전환도 되고 하지 않을까 해서 갖고 왔습니다. 시작해봅시다. 출발. 자, 첫 번째 뉴스는 요래요래. 이게 한국 글로벌, 뭐 누구 한국경제, 한국경제에서 나온 뉴스인데, 십이 년째 동결된 등록금, 어디 대학이? 영국 대학의 학비는 십이 년째 똑같은 거야. 십 년이면 세월과 강산이 바꾼다고 했는데, 와, 여기는 등록금이 안 변했어. 그래서 어, 착한 놈 이라고 하려고 생각을 하고서 기사를 읽어보니까 이런 식이야. 이게 왜 안 바뀌었냐면, 이게 영국 여러분들 알지 뭐죠? 총리가 막 홀짝 년도마다 이게 막 바뀌잖아. 영국은 총리 이게 정치적으로 좀 뭔가가 이 싸움과 이런 게 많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지 적자 학교가 이게 열날이 늘었대요. 그래서 학생당 사백만 원씩의 적자야. 어, 영국의 아이비리그들이라고 불리는 뭐 옥스브리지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정치인들이 내가 이제 총리가 될래 이럴 때가 되면은 등록금 동결, 등록금 안 올려, 어, 학생 여러분들과 부모님들의 고충을 들어주겠다, 뭐 이런 식으로 선거에서 해서 당선이 되고 당선이 되고 해서 가, 왔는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는 이제 양질의 교육에서 이제 흔들리기 시작을 하는 거야. 이런, 이런 식으로 온 거야. 고든 브라운 전 총리가 십일 년도에 등록금을 단숨에 세 배까지 올린 적이 있어. 십일 년도에. 자, 그렇게 하니까는 반대 시위가 들끓었어. 그래가지고 이천십칠 년도에 등록금은 이십 퍼센트로 오히려 또 까내렸어. 인하를 했어. 그래가지고 쭉 해가지고는 지난 이 년간 높은 인플레이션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인플레이션이 경제적으로 다, 어, 지금 타격을 받고 있으니까 영국의 평균 급여가 하락을 했는데 등록금 인상을 하면은 난리가 날 거 아니냐. 이렇게 돼가지고 또 못 올리고 있어. 입장이 애매하다. 한데 적, 어쨌든 어, 그런 식으로 계속 유지를 하니까 여기서 빵 말하는 문제는 이러한 재정난이 교육의 질 저하로 이어지고 있다. 뭐 요런 식이야. 그래가지고 대학들이 적자폭을 줄이기 위해서 교원 수를 줄이거나 임금을 낮춰. 교수님들의 뭐 이런 임금이라든지 이런 거를 낮추기 시작을 하니까 교수님들이 떠나가 연구에 투자되는 금액이 없으니까 연구 실적이 안 나와. 이런 식으로 계속 악영향을 미치고 있다. 정치권에서는 또 이제 요거를 올려야 된다. 또 반대쪽에서 내려야 된다. 근데 투표, 표를 받아야 되니까 어느 쪽에서 표가 많이 나오니에 따라서 요거를 움직이겠다 하니까 이게 교육이 제대로 가지 않지 않느냐. 반면 여러분 미국은 어떻게 되고 있지? 미국은 매년 오 퍼센트 정도에서 십 퍼센트를 올려왔어. 십 년 동안. 자, 십 년 동안 곱하 대충 해봐. 좀 과장해서 십 퍼센트씩 올렸다 치고 십 년 한 백 퍼센트 오른 거야. 두 배가 오른 거야. 십 년 동안. 두 배 정도는 아니지만 한 오십 퍼센트에서 한 육십 퍼센트는 오른 것 같아. 계속 올렸어. 그래가지고 교육의 질을 유지를 하겠다. 우리는 등골이 휜다. 이렇게 돼. 헐. 그럼 우리 학교에서 top 일, 이, 삼 퍼센트 하면 아이비리그 가든가 이렇게 세-, 계산을 하셔야 돼요. 빡 이렇게 해서 조선일보 아틀란타? 아틀란타 지역의 조선일보라는 데서 우리 상담실 선생님이 찾아온 기사인데 구십 년대 웹사이트처럼 우와, 광고와 이 버튼들이 되게 자잔하게 덕지덕지덕지 <laughs> 조금 업그레이드를 하십시오, 아틀란타 조, 조선일보 형님들. 근데 이 제목을 보면은 하버드대 지원수가 십칠 퍼센트 급감했다. 어, 반유대 논란 탓이다. 이렇게 해서 이제 글이 나왔어. 지금 사 년 만에 최저, 다른 명문대는 꾸준히 증가했는데, 아, 증가 안 한 데도 있어요. 그 early decision이 비율이 합격률이 동결이거나 뭐 약간 올라간 학교들로 들쭉날쭉하지. 제가 작년과 올해와 이게 왔다 갔다는 하는데 하버드는 내려가, 많이 내려갔기 때문에 이제 놀랍다 이 얘기를 하는 것 같아. 하버드대는 어, 코로나 이후에 꾸준히 증가하는 추세였는데 왜 내려갔나를 찾아보자. 하버드대가 일각에서는 하버드대가 반유대 논란에 휩싸이는 것으로 어, 지원자 수가 감소했다는 분석도 이때 뭐 그렇다라는 게 아니라 팔레스타인 무장단체 하마스의 기습공격을 책임을 이스라엘로 돌리는 학생들의 어, 모임의 성명 공개 후 하버드 내부에서는 유대인 혐오 논란이 공론화되면서 이제 입학 희망을 하는 사람들이 그런 학교면은 지원을 안 할래 뭐 요렇게 가고 있는 것이 아니냐. 이게 참 논란이 많어. 이스라엘과 이 하마스 지금 전쟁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는. 요럴 거면은 올해 하버드를 썼어야 하니? <laughs> 어? 그나마 좀 감소를 했으니까 좀 효과가 이게 볼, 볼 수 있는 해였던 거야.
선생님, 감사합니다.
아유,
네, 저는 정말 나, 너무 울었어요, 선생님.
아, 그렇게 되죠. 예, 맞아요. 눈물.
저 약간 우셨어요. 제가. 네, 아 진짜 네, 그냥 되게 감동이었어요, 정말로.
아, 진짜 너무 감사해요.
야, 이제 겨울방학을 정말 어, 고삼 방학같이 놀 수 있겠다.
자, 여기는 뉴욕 중앙일보 기사가 되겠습니다. 미국의 대학 조기 전형 결과가 발표했다. 지원자 증가세 지속했다. 아까 앞에서 말한 하버드 빼고 해가지고 보니까 이거 하버드는 줄긴 줄었네. 거의 팔천 명이니까는 보통 구천 명에 육박을 하는데 이 팔천 명이 지원하고 육백구십이 명에서 합격률이 early, early single choice지만 early가 팔 퍼센트, 예일은 구 퍼센트, 여기 에모리가 왜 들어가 있는지 모르겠으나 이게 다 아이비리그만 해놓은 거, 아이비리그 대학 조기 전형 합격률 해놓고서 에모리 빠-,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laughs> 이거는 쌤이 만든 게 아니야, 학생 여러분. 이거는 여기 기사에 있는 걸 보다 보니 에모리는 아이비리그는 아니지만 어쨌든 삼십이 퍼센트, 유펜 공개 안 하고 콜롬비아 안 하고 코넬도 요즘에 안 해. 프린스턴 이게 안, 이게 오픈 안 하니까 일부만 오픈하는 데도 있고, 이거 봐. 콜롬비아는 육천 개의 서류가 들어왔다. 그만하고 몇 명이 붙었는지는 얘기 안 해. 이거 나중에 막 오픈하고 이러거든. 브라운은 육천이백 개, 어, 그 다음에 팔백구십팔 개 합격률 십사 퍼센트 뭐 이런 식이고, 나머지 대학은 없다 이렇게 됐어. 그래가지고 합격률이 전반적으로는 좀 early도 이제 여기 막 하버드 예일은 십 퍼센트대가 깨지고 브라운 십사 퍼센트, 코넬도 어 근데 브라운이 꽤 높게 나오는데 코넬이 십사 퍼센트가 안 될 것 같은데 early가 될래나? 십사 퍼센트, 십오 퍼센트 나오나? 뭐 하여튼 요게 나중에 regular까지 다 되고 나면은 이제 여름에 막 한꺼번에 오픈하고 이러거든. 그때가 되면 비디오를 다시 만들어 보기로 하고, 여기 기사 뉴스는 어쨌든 지원자 수가 늘면서 합격은 여전히 저조한 수준이다. 뭐가 다른 거냐? Every year it's the number is going down. 그렇게만 얘기하고 끝나면은 아쉽잖아. 그래서 입학률이 낮아. 미국의 명문대들을 가고 싶은데 거기에 뭐 입학률 나니까 우리 희망이 없어. 이게 아니라 어떤 솔루션이 있냐 중에 한 뭐 네다섯 가지 중에 하나가 어, 요즘에 쌤도 강조를 하는 게 학생 여러분들은 사실 정보력은 좀 떨어질 수가 있거든. 계속 공부하고 뭐 학교 활동하고 뭔가 이 시간이 없단 말이야. 그나마 시간이 많은 거는 아무리 아빠 엄마가 어, 삶에 바쁘셔도 정보력은 조금 더 이 information 정보 gathering은 좀 더 해주실 수 있잖아. 정보를 올바른 정보를 분석을 하고, 요즘에는 정보가 찾기 힘들어서 문제가 아니고 너무 많은데 우리 아이한테 맞는 정보를 찾거나 아니면 어디서 주워 듣고 뭐 뭐 하더라 뭐 하더라 하는 거 있잖아. 이게 전문가가 아닌 정보도 많다면 그거를 옥석을 가려내는 게 일이에요, 요즘에는. 근데 부모님들도 공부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멘토링 프로그램에서도 부모님의 좀 포커스를 많이 맞추기 시작을 하면서 부모님들과 같이 상의를 하고 해서 한 일 년, 이 년이 지나고 나니까는 원서 쓸 때에 나한테 오면은 이게 뭔가가 이렇게 똥똥해져 있는 느낌, 뭔 말인지 알지? 그런 식이 더 많어. 자녀들과 대화가 매우 중요하다. 자녀들의 롤 모델이 되어야 한다, 부모님도. 그러니까 부모님은 어, 저녁 시간에 뭐 우리 아빠 엄마 <laughs> 옛날 얘기지만 우리 집은 분위기가 이상해. 그 시절에 다 그랬나? 아니, 한 아홉 시만 되면은 불 꺼놓고 다 자러 들어가. 그럼 나는 뭐 중학생, 고등학생, 고, 고등학생 때는 유학 갔지만 중학생 때는 나는 그때부터 이제 공부를 해야 되는데 밤 아홉 시잖아. 저녁 아홉 시잖아. 밤도 아니야. 근데 다 자러 들어가고 뭐 방에 들어가 티비 보고 이러니까는 아, 이 공부할 맛이 안 나. 집이 너무 조용하니까 나도 아홉 시부터 한 열 시, 열한 시까지 달리는데 열한 시가 되면 너무 졸린 거. 이런 식으로 환경 조성이 안 되면 공부하기가 힘들어. 같이 뭔가가 어, 부모님도 옆에서 뭔가 신문을 읽어주시고 뉴스를 봐주시고 뭐 컴퓨터로 뭐 검색을 해주시고 나도 옆에서 같이 숙제를 하고 이런 분위기 얼마나 좋니.
이거 우리 멘토링 프로그램에 하는 댁들에다가 말씀드려가지고 실행을 해서 확실히 이 공부 분위기, 집안 분위기가 나아진 댁들이 좀 있으시긴 하다. 이런 말도 중요한 것 같아요. 자녀의 재능에 맞게끔 맞춤형 교육을 시킨다. 자, 요거를 찾아내시는 게 상당히 abstract합니다. 이게 좀 추상적이기 때문에 우리 아이에 맞는 무언가를 시켜. 사회에 영향력을 발휘를 해. 주도적인 인간이 돼. 뭐, 뭐, 주변 사회의 이슈들, 이런 어떤 불균형이라든지 사회적 언밸런스에 대한 어떤, 어, 뭐, 발전을 위한 노력에 참여를 해. 이런 뭐, 책에 나오는 말들은 쉬운데, 아, 시켜주면 할게. 근데 뭘 해야 되지? 요런 게 문제거든. 그리고 요런 거를 부모님들께도 아이디어를 전달, 하지만 어른들이니까 경험이 많으시니까 우리가 이렇게 이 카테고리를 드리면은 탁탁탁탁 이해를 하신단 말이야. 자, 거기서 아이디어 나온 것들과 그 다음에 아이를 불러. 그래서 아이와 같이 매치를 시켜서 아이가 스스로 하게끔. 이게 어, 나 이거 해볼래 하면은 대학 잘 갈 것 같아 로 시작을 해도 좋아. 하다 보니까는 어, 내가 뭔가가 I'm making a difference. 그러니까는 기분이 좋아. 그래서 더 발전해. 요런 것까지 우리가 원하는 거야. 그 상태로 한 일 년, 이 년이 지나고 원서 시즌이 딱 되면 내 입장에서는 <laughs> 뒤에 막 대포총 막 무기가 엄청 많이 생긴 빡 장착을 하면 아이가 합격. 딱 요런 시나리오가 제일 좋은 거죠. 또 시즌이 시즌이라 우리는 새로운 시즌의 멘토링과 이 원서를 시작을 하다 보니까는 또 느끼는 바지만 이게 그냥 공부만 하다가 학교 내의 활동만 하다가 잘했어 애가. 자, 그런데 원서 시즌이 빡 오면은 왠지 불안하다. 내가 뭔가가 뭐가 없는 것 같아. 뭔가 써먹을 아이템들이 없는 것 같다. 그런 느낌이 와. 근데 이 그전부터 그래서 요즘엔 자꾸만 이 학년이 내려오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나 말고 다른 애도 다 그 정도는 하거든. 나만의 맞춤식으로 뭔가가 이렇게 활동을 하면서 가고 있는 학생들도 그런 행동을 하려면, 실행을 하려면 조금 더 먼저 깨우쳐야 돼. 먼저 정보와 교육을 받고 아, 이런 식으로 입시가 있구나를 언제 알아야 돼? 구 학년 때 알아버리면 십 학년 때부터 뭔가 something 어, 인디펜던트한 거, something passionate한 거를 시작을 할 수가 있어. 십일 학년 때 되면은 그때는 마무리야. 그러다 십일 학년 이 학기 되면 원서 쓰는 거잖아. 요렇게 가는 게 제일 효과적인 것 같기도 합니다. 여러분 참고만 해주시오. 자, 요런 뉴스 기사글도 종종 보면서 아, 또 대- 미국 대학은 요런 식으로 굴러가는구나. 나도 어떻게 준비를 해야겠구나. 아이디어가 생겼으면 좋겠어. 학생 여러분들 학기 중이니까는 공부가 제일 중요해. 공부가 밀리면 다른 것들은 솔직히 좀 커버하기가 힘들어. 공부에 집중하시고 학교에서 내가 내성적인 성격인지 외향적인 성격인지 별로 중요하지 않아. 근데 뭐가 중요해? 적극적으로 내가 좋아하는 분야, 내가 잘하는 분야, 내가 관심 있는 분야에서 적극적인 참여, 적극적인 어떤 행동을 보여주는 것이 중요해. 여러분들이 집에서 있는 게 편안하든 밖에 나가서 친구들이랑 싸돌아다니는 게 편안하든지 내성적인 성향, 외향적인 성격이라고 치면 그거는 아무 쪽이나 상관은 없어. 하지만 뭔가가 나만의 적극적인 건 있어야 한다. 자, 그거를 찾자. 이번 학기에는 파이팅 하시고 다음에 보자. 바이바이. 뭐니 이게? 안 녹화가 마지막 인사를 안 했. 아, 됐구나. <laughs> 아니 아니. 아, 녹화 안 누르고 혼자 비디오 보고서 떠든 줄 알고. 다음에 봅시다. 바이바이.